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K기술의 저력을 보여주는 흥미로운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한국의 토종 AI 검색 서비스 라이너가 미국 대학가에서 뜨거운 인기를 얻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UC 버클리, USC 같은 미국 명문대 학생들이 라이너를 정말 많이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UC 버클리에서는 학교 공식 계정으로 가입한 사용자만 해도 전체 학생의 10%에 달한다고 해요. 개인 이메일 가입자까지 포함하면 실제 사용자는 훨씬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작년에 진행된 캠퍼스 레이스 이벤트가 큰 역할을 했다고 하는데요. 같은 학교 학생들끼리 추천하면 유료 기능을 무료로 쓸 수 있게 해주는 행사였죠. 이벤트 기간 동안 미국 대학생 가입자가 43%나 급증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왜 미국 대학생들은 라이너에 열광할까요? 라이너의 가장 큰 특징은 문장마다 출처를 명확하게 제공한다는 점입니다. AI가 정보를 생성할 때 잘못된 내용을 만들어내는 환각 현상이 적다는 것도 큰 장점이죠. 이것이 북미 대학에서 빠르게 입지를 다지는 핵심 배경인 셈이죠. 실제로 올해 1분기 라이너의 미국 내 주간 질문 수는 작년보다 5.4배나 증가했어요. 전 세계 이용자 1100만 명 중 유료 이용자의 60%가 미국 사용자일 정도라고 합니다. 글로벌 벤처 캐피털이 선정한 100대 생성형 AI 앱 순위에도 이름을 올렸고요. AI 검색 서비스 분야에서는 퍼플렉시티에 이어 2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지난달 미국 iOS 다운로드 수는 경쟁 서비스인 퍼플렉시티의 약 2.7배를 기록하기도 했다네요. 라이너 측은 AI 검색 서비스 분야에서 글로벌 1, 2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라이너의 성공은 단순히 한국 서비스의 해외 진출 성공 사례를 넘어 AI 기술의 발전 방향에 중요한 시사점을 던져주는 것 같습니다. 특히 정보의 정확성과 출처의 중요성이 부각되는 학술 분야에서 특화된 기능이 사용자들의 신뢰를 얻은 핵심 요인으로 보입니다. 이는 앞으로 AI 서비스들이 사용자의 특정 니즈를 얼마나 잘 충족시키고 신뢰성을 확보하느냐가 중요한 경쟁력이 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가 아닐까 싶습니다. 한국에서 시작된 AI 서비스가 글로벌 시장에서 어떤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지 기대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